자, 잘들 지내고 계시죠? 자, 계속 좀 배운 내용들 중에서 좀 중요한 내용들을 좀 정리해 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은 계약법 각론으로 들어가서요. 이제 매매계약 파트를 들어가다 보면 계약금이라는 게 있다고 그랬고요. 계약금 내용은 그렇게 어렵거나 양이 많은 건 아닌데 계속 꾸준히 나오는 부분이니까 그것도 이제 정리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죠. 물론 이 계약금은 매매계약에서만 계약금이라는 게 나오는 건 아니죠. 계약금이라는 것은 이제 뭐 임대차 계약이라든지 하여간 뭐 보증금이든 계약금이든 명칭 상관없이 걸어놓은 것을 이제 이걸 계약금이라고 합니다. 자, 우선 이제 계약금의 기능, 성질부터 보시게 되면, 자, 계약금은 소위 말해서 걸었어요. 뭐 5억 매매 계약했는데 5천만 원을 걸었다. 그럼 그 계약금은 언제나 뭐의 성질을 갖냐면 증약금의 성질을 갖습니다. 증약금. 주된 계약이 매매 계약이 체결됐다는 증거로서 성질을 갖는 거죠. 또 당사자 특약이 없는 한 이 계약금은 또 뭐의 성질을 갖냐면 해약금의 성질을 갖죠. 즉 교부한 사람은 나중에 매매계약이나 계약을 자, 잘못했다 싶으면은 해지하고 싶은데 우리가 해지하려면 뭔가 사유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런 사유가 없다 하더라도 계약금 준 사람은 자, 계약금을 포기하고 또 계약금 받은 사람이 이 계약을 해지하고 싶다 그러면 받은 거에 배액을 다시 돌려주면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거, 이걸 해약금이라고 그러죠. 자, 다른 특약이 없으면 해약금으로 추정을 하니까 이 얘기는 꼭 계약금은 항상 해약금의 성질을 갖는다는 건 아니죠. 이거하고 다르죠. 일반적으로 해약금의 성질을 갖지만 당사자 특약으로 해약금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거는. 하지만 아무 얘기 없으면 해약금의 성질을 갖는다. 자, 위약금의 성질을 갖는 경우도 있는데요. 자, 이 위약금이 되려면은 당사자가 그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하기로 하는 특약, 약정이 있어야 돼요. 약정이 있어야 위약금이 되는 거고, 위약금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계약을 누군가 위반했을 때, 즉 누군가 계약 위반, 채무 불이행이 일어났을 때 상대방 측에서는 손해배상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 손해배상금을 이 계약금으로 미리 예정해놨다, 이런 거죠. 그래서 보통 현실에서는 계약금 걸면은 위약금 특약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그걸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푸시면 안 돼요, 우리 법은. 왜? 계약금이 항상 위약금이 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문제에서는 위약금 특약을 해놨냐 안 해놨냐 이렇게 이제 정해놓고 들어가니까 항상 그런 걸 염두에 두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계약금의 성질, 기능은 세 가지.
아무 얘기 없으면 언제나 증여금의 성질을 갖고요. 당사자 다른 특약이 없으면 해약금의 성질을 갖고요. 자, 이제 적극적으로 당사자끼리 위약금으로 하자라고 특약 약정을 했으면 위약금의 성질까지 갖게 되겠죠. 자, 그 중에 이제 우리가 배우실 것은 이 해약금에 대한 얘기, 해약금. 자, 2번 보시면 이제 해약금에 의한 계약 해제를 보도록 하죠. 이건 현실에서도 많이 이제 하는 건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갑과 을이 예를 들어서 자, 10월 1일 날 5억에 매매 계약을 하고, 자, 5천만 원에 계약금을 걸었다는 얘기예요. 자, 이 계약금이 지금 해약금으로서의 성질을 가지고 있고, 이 해약금에 의해서 계약을 해제하는 모습을 보는데, 일단 이 계약금에 의해서 이 계약을 해제하는 것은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당사자 일방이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만 할 수 있다는 거죠. 해제의 시기가. 그러니까 일방 갑이든 을이든 일단 이행에 착수했으면 역시 갑이든 을이든 양쪽 당사자 전부 다 이 계약금 가지고서는 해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행 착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 이행 착수는 그럼 뭘 얘기하는 거냐? 자, 또 판례에서 이행 착수가 뭐다라고 이제 설명하고 있는데, 항상 판례 설명은 어렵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보시고 구체적인 걸 이제 판례에서 내려놓은 것을 이제 정리하시면 되는데, 일단 가장 대표적으로 이행 착수는 자기 채무 일부를 이행하면 돼요. 가장 대표적으로 매수인 측에서 예를 들어서 10월 20일 정도에서 중도금을 좀 얼마 줬다. 자, 중도금은 결국 매매대금의 일부죠. 요거 그랬으면 이제 이행 착수에 해당되고요. 현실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게 이거죠. 그럼 중도금을 줬으면은 준 사람이든 받은 사람이든 이제 그 이후에는 이 계약금 5천만 원을 가지고 이 계약은 해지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또는 이행 착수는 꼭 일부를 줬을 때뿐만 아니라 자기 채무 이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전제 행위를 하는 경우도, 자, 이것도 이행 착수라고 그럽니다. 뭐 대표적인 것은 이제 매수인 측에서 잔금 다 준비해 놓고 매도인한테 자, 우리 등기소에서 만납시다. 등기소 출석을 요구하는 것, 뭐 이런 것들도 이행 착수에 해당된다고 봐요. 하지만 단순히 이행 준비만 하는 것은 이건 이행 착수라고 볼 수는 없다는 거죠. 준비만 하는 것은. 자, 그러면 가장 대표적인 이행 착수는 중도금인데, 만일에 양 당사자가 10월 1일 날 매매계약을 하면서 10월 20일 날 중도금을 치르기로 했다.
근데 매수인 측에서 보니까 이 부동산 가격이 자꾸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중도금을, 자, 그러면 이쪽에서 이제 받았던 계약금의 배액을 돌려주면서 계약을 해지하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자, 10월 10일 날 미리 땡겨서 중도금을 줍니다. 자, 이렇게 중도금 주는 이행기 전에 중도금을 미리 줬어도 이것도 이행 착수에 해당되는 거란 얘기죠. 그러면 10월 10일 중도금을 미리 땡겨서 줬으면 이제 10월 10일 이후부터는 갑이나 을이나 이 계약금 가지고 이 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다. 그래서 이행기 전에 이행 착수도 가능합니다. 자, 계약 당사자 중 일방이 이행에 착수했으면 어느 쪽이든 이행에 착수했으면은 쌍방 모두 계약금 가지고 해지할 수는 없어요. 자, 그래서 해제 시기 잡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자, 이행 착수 전이라면 이제 계약금 가지고 해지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해제 방법을 보시게 되면 다 아까 얘기했어요. 교부자, 준 사람은 이를 포기하고 수령자, 받은 사람은 그 배액을 상환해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문제는 준 사람이 계약을 해지하는 건 쉬워요. 5천만 원 주었다가 이 계약, 매매 계약 잘못한 것 같다 그러면 나 5천만 원 포기하고 계약 해지하랍니다. 의사표시하면 되니까. 자, 근데 받은 사람이, 계약금 받은 사람이 계약을 해지하기 위해서는 배액을 상환해줘야 된다는 거죠. 5천만 원을 받았으면 그 배액이니까 1억을 자, 상환을 해줘야 되는데, 문제는 갑이란 사람은 요 계약을 자, 5억에 팔았는데 이 부동산이 자꾸 올라서 지금 7억, 8억, 9억 된다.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서는 또 다른 사람이 7억, 8억에 사겠다는 사람이 나오면 이 계약을 해지하고 싶겠죠. 그러면 해지하려면 자기가 받은 5천에다가 또 5천을 얹어가지고 1억을 돌려주면서 이 계약을 해지하고 하려고 할 텐데, 을한 사람은 이 계약 해지하고 싶지 않겠죠. 지금 5억에 샀는데 7억, 8억, 9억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1억을 안 받는다. 자, 이렇게 상대방이 지금 이 수령자가, 계약금 수령자가 배액을 상환 제공하는데 상대방이 안 받는다고 계약이 해제되지 않는다 이래버리면 균형이 또 맞지가 않죠. 이쪽은 그냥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데 이쪽은 꼭 상대방이 받아야 계약이 해제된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받지 않더라도 이쪽에서 배액을 제공하기만 하면 받든 안 받든 계약은 해제 효력이 발생되는 거로 봅니다. 판례는. 그래야지 균형이 맞죠. 그러니까 꼭 이제 판례가 이쪽 상대방이 안 받는다고 1억을 법원에 공탁까지 할 필요는 없다 이거죠. 그래서 배액 제공하긴 해야 되지만 상대방이 이를 수령하지 않는 경우 이를 공탁해야 한다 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은 아니다. 공탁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아주 주의해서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계약금에 의해서 계약을 해지했을 때 효과를 좀 보시면 이것도 해제 일종인데, 만일에 중도금 주기 전까지 뭐 매수인이 5천만 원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했다든지, 아니면 매도인이 배액인 1억을 돌려주면서 계약을 해지했다든지, 자, 해지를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법정 해제하고 자꾸 비교하시면 돼요. 법정 해제 효과 세 가지 기억나시나요? 계약은 처음부터 효력이 없어진다. 자, 이건 법정 해제뿐만 아니라 모든 해제는 공통적이라고 그랬죠. 기억나시죠? 자꾸 반복해서 보시면은 앞쪽에서 다 했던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까먹었다가 다시 한번 되살리고 되살리고 그러셔야 돼요. 그럼 당연히 요 해약금에 의한 해제도 계약하고 난 이후에 했을 테니까 처음으로 올라가서 이 계약은 효력이 없어져요. 근데 그 다음에 문제가 되는 거죠. 법정 해제는 상대방 채무 불이행에 의해서 계약을 해제한 거죠. 근데 지금 여기는 상대방은 아무 잘못이 없어요. 근데 계약금 건 사람이나 받은 사람이나 그 계약이 좀 잘못했다 해가지고 자기가 준 사람은 포기하고 받은 사람 100 돌려주면서 계약을 해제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법정 해제는 채무 불이행이니까 중도금 이후에 계약을 해제할 수도 있지만, 요 계약금에 의한 해제는 이행 착수하기 전에 해제해야 이 해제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계약금 외에는 서로서로 양쪽 당사자가 주고받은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없으니까 아무리 소급적으로 처음부터 계약이 없었다 하더라도 서로 다시 되돌려줄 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상회복 의무는 있을 수가 없어요. 자, 이거 주의해서 봅니다. 그 다음에 이건 상대방이 잘못해서, 누군가가 잘못해서 계약을 해지하는 거 아니죠. 채무 불이행으로 해지하는 것은 법정 해제지. 그러니까 채무 불이행에 의해서 해제하는 것은 법정 해제니까 해제하면서 해제한 사람은 상대방에 대해서 너 채무 불이행 약속 안 지켰으니까 나 손해배상 청구 이렇게 들어갈 수 있지만, 이건 그게 아니니까 손해배상 청구라는 것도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이해하셨나요? 이쪽은 좀 이해하시면서 좀 들어가시면 좋아요. 그러면 뭐 외울 필요도 없이 해약금에 의한 계약 해제의 의미만 이해하시면 그러면 되는 거죠. 이거 아주 장난 많이 칩니다. 자, 요 정도 해서 이제 계약금에 대한 내용까지 뭐 OX나 이런 걸 해가지고 정리 좀 해봤어요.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런데 계속 문제를 내고 또 현실적으로도 이게 계약금 문제가 사실은 굉장히 많이 이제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계약금까지 해서 한번 이번 주에 배웠던 내용들을 좀 중요한 것들 중심으로 정리를 좀 해봤어요. 자, 휴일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다시 중요한 거 중심으로 해가지고 짤막짤막하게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